자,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십사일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아, 트럼프 때문에 난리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어, 이 트럼프 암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제가 오 분 안에 어, 방송을 띄웠거든요. 어, 방송을 바로 띄웠습니다. <laughs> 굉장히 빠르죠. <laughs> 거의 미국하고 몇 분 차이 안 집니다. 어, 오 분 만에 제가 속보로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트럼프 암살 실패 이렇게 해서 지금 전 세계에 지금, 어, 홍보물을 만들어 가지고, 어, 사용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연설한다. 아, 이때 칠월 십일일입니다. 칠월 십일일. 비트코인을 너무, 어, 전략적으로 이용하면 암살 위험이 높다라고 제가 올해서부터 거의 여섯, 일곱 번에 걸쳐 가지고, 어, 방송에서 거론을 했었는데요. 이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이틀 만에 지금 암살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자, 아, 여기에서 문제가, 문제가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제가 자주 보는 채널입니다. 원영석의 진실정치라는, 어, 이 프로그램인데, 이분은 지금 현재 미국에서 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짜여진, 뭐, 바이든이 뭐 이런, 어, 폭력 정치는, 어, 있으면 안 된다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아쉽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미국이 지금 연일 지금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식으로 얘기할 상황이 아니죠. 이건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그 전에 여기 썸네일에 보시면 이 썸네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트럼프 비트코인을, 어, 심하게 건드리면 선거에 악용을 하면, 어, 이거 선거에 심하게 이용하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썸네일에 한번 영상물에 올렸고요. 자, 이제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어, 트럼프 암살이 실패가 되면, 실패가 되면 결국은 여기 요 영상에도 썸네일에 나오죠. 썸네일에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암살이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트럼프 암살이 지금 실패가 됐기 때문에 또 다시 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아직은 뭐 대선이 몇 번 더 남아있지만 이제 미국 대선이 없으려고 그러면 이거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미국 여기에서 제가 삼 차 세계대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여기 삼 차 세계대전. 아, 이거를 썸네일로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이든의 머릿속에는 무슨 계획이 있는가 라고 제가 이게 몇 달 전에 어, 오 개월, 육 개월 전에 이야기했는 겁니다. 이게 썸네일이에요. 크게 확장을 해서 지금 어, 사진이 잘 안 나오는데, 바이든의 머릿속에는 뭔 계획이 있는가? 삼 차 세계대전과 대만 침공을 할 것인가? 자, 여기 삼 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것은 대만을 전략적으로 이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우크라이나 어, 전쟁을 하고 있는 러시아하고 또 전략적으로 전쟁을 일으킬 것인가? 자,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암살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예언을 했습니다. 벌써 오 개월, 육 개월 전서부터, 올해서부터 일월 달서부터 이야기했던 이야기예요. 자, 이런 일이 트럼프 암살이 되거나 그러면 미국 대선은 없다. 그리고 이게 실패를 보게 되면 삼 차 세계대전의 포문이 열릴 수도 있다. 간단합니다. 지금 현재 대통령이 앉아가지고 러시아하고 적국하고 교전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대선은 없습니다. 이게 이런 일이 차후에 벌어질 것인가 아닌가는 트럼프 암살이 이미 실패를 봤기 때문에 뭐 또다시 뭐, 어, 암살 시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아무튼 지금 확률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삼 차 세계대전에 예, 이게 소용돌이로 이게 휘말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 전략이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썸네일을 보시면 트럼프 비트코인 불문율을 심하게 건드리면, 선거에 심하게 이용하면 죽을 수도 있다. 자, 이런 이야기로 여러분들한테 누차 방송을 일 년 전서부터 여섯, 일곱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한테 제 예언을 미리 말씀드렸는데, 이런 이야기를 오, 육 개월 전에 몇 번에 걸쳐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꿈속 이야기로 얘기도 하고 했을 때 사람들은 제 이야기를 귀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어, 믿지도 않았죠. 아, 저, 저, 아, 우리 형님 또 왜 저러지? <laughs> 제 가까운 친구들도, 어, 우리 회원님들도, 아, 우리 회원님, 아, 우리 형님 왜 저러지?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아, 그랬는데 결국 세월이 지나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제 예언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어, 트럼프 암살이 앞으로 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결국은 암살을 못하게 되면 미국 대선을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미국이 참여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면 미국 대선은 없어지게 됩니다. 전쟁 시작하면 미국 대선은 이어지지 않아요. 어, 그렇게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세상이 무진장 어지럽다. 자, 그리고 이 트럼프 제가 이, 이 내용을 보시면 저는 뭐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짜여진 각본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경호원들이 있잖아요. 경호원들. 경호원들 이거는 짜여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그 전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바이든은 준비하는 게 있다. 바이든. 아, 이게 검색이 될지 모르겠어요. 제목이 기억이 안 나서. 아, 여기 나오네. 아, 흑인 최초. 바이든과 준비하는 미국 삼 차 분열, 로마 제국의 부활. 자, 바이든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이렇게 쭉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자, 바이든 왜 트럼프 극단적 무리수. 자, 여기 한 달 전에도 이거, 이 썸네일 보시면, 자, 여기 썸네일 보세요. 주당 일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가 출현하게 될 것이다. 반항하면 사살해라. 트럼프 반항하면 사살해라. 이게 바이든이 얘기했던 이야기입니다. 바이든이 얘기한 거예요, 직접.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일이 오늘 일, 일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여기 지금 경호원들이요, 이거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어, 이 사람들은 오늘 암살이 있을 것을 저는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역시 제 생각이 맞아 떨어져서 그 방송물이 있어가지고 원용석의 진실정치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Okay, we just be careful because we don't quite know who's watching, but you, you're pretty sure they, they, they shot the guy?
Absolutely, hundred percent.
Uh, okay.
Yep.
You, you saw that happen?
Yep. Yep.
Okay.
Yep.
And did you see them go up to him afterwards?
아, 트럼프 멋있습니다. 아, 트럼프 진짜 멋있습니다. 멋쟁이입니다. 저 와중에, 아, 야, 그 거기에 또 기가 막히게 또 기가 막히게 또 미국 국기가, 야, 이건 정말, 아, 이건 뭔가 <laughs> 저기에서 미국 국기가 바로 머리 위에서 펄럭인다는 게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사진이 조금 이따 한번 보시죠.
Or
They, yeah, they crawled up on the roof. They had their guns pointed at him, make sure he was dead. He was dead, and that was it. It was over.
예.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왜 경찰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했는데 왜 자꾸 저기 옥상에 누가 있다. 어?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거기에 왜 비밀 경호원들이 왜 없었어? 그 옥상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왜 없었어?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거기 있어야 되는데 왜 없었어? 그리고 얘기를 했는데도 왜 트럼프 계속 연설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분이. 이상한 거예요. 짜고 친 고스톱 얘기가 나올 만한데요. 음모론이 아니라. 엘리님, 경호팀 의심스럽다. 저도 의심스럽다고 봅니다. 왜 그런 옥상에 왜 그 비워놓고 있었습니까? 그 경찰이 있었다고 저기 경찰이 경찰한테 막 보여줬는데도 뭐라고 안 달리고 하고. 이상한 거잖아요. 거기 라이플 들고 있었다고 하는데. 예, 소총 들고 이렇게 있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비밀 경호원들한테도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왜 안 갑니까? 왜 트럼프 계속 연설하게 놔두는 거예요? 이상하네요. 이건 이상한 겁니다. 예. 음모론이 아니라 예, 경호팀 의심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리스 행클님도 서로 짠내 비밀경호국과 경찰 범인이 한통속이네. 느낌이 하여튼 이상합니다. 예, 저도 이거 보면은 트럼프 병원 입원하시나요? 일단은 병원에 입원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어, 좀 의심스러운 구석이 많은데요. 제가 볼 때. 예. 이 사람이 결정적인 얘기들을 이 사람도 보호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일론 머스크가 그래서 트윗을 한 겁니다. 사천이백만 명이나 이거 봤어요. 예. 저도 repost를 하겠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여러분들 어, 보고 계시죠? 제가 생각한 거하고 똑같죠? 이거는 짜여진 각본인데 실패를 했다. 그런데 이게 정말로 하늘의 어, 메시지인지 어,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 생겼는데요. 어, 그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러분들이 못 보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이제 여기 위에 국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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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피 흘리고 난리 났는데도 주미, 주먹 치켜 올린 트럼프. 그 여기에 기가 막히게 미국 국기가, 야, 이건 정말, 야, 이건 신의 메시지인가요? 저 썸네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저 장면이 기가 막히게 트럼프 얼굴도 아주 그냥, 야, 저건, 아, 저건 영화예요, 영화. 어, 한편의 영화입니다. 자, 아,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하면서 세상이 이렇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왜 이렇게 바뀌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바이든의 목표는 미국 분열이다.
두 개국으로 쪼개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 여기에다가 이야기하죠. 미국 민주당 바이든이 준비하는 마지막 미국 이 개국 분열 정책 유도, 어, 십이 일 전에 또 얘기했습니다. 암살 시도, 그 다음에 암살 시도를 못하면 미국을 어, 결국은 장기적으로 쪼개버리고 두 개 국가로 분할을 시켜버리는 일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구 일 전에도 얘기했죠. 미국 이 개국 분할, 분열 시나리오. 자, 이런 이야기, 제 이야기 한 번도 안 틀리죠. 자, 여기 보십시오. 미국 민주당 바이든 대선 후보 교체 확률, 바이든 미국을 분열시키게 될 것이다. 어, 제 얘기대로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하느님의 메시지입니다.